같이 방송한다고 느낌으로 받으신 것 같습니다. 아, 난 지금 파타야. 아, 옛날에 별이 빛나는 밤에 이문세부터 해서 옛날에 그런 감성이 있었는데 막 노래 나오면 테이프로 해가지고 딱 녹음 놓고 딱 하고.
자, 한입 하세요. 마요네즈에. 음, 음,
아, 옛날 추억이 또 좋네요. 요즘에는 뭐 라디오 문화가 이제 아니니까, 그죠?
음.
차 타시는 분들은 이제 라디오 키놓고 이제 요즘에 그 컬투쇼 뭐 이런 것도 계속 하고 막 그러던데, 예전에 차에서 들었던 요즘에는 어디가 유명한데? 태국에서 테레비 보시는 분들 거의 없죠. 저 테레비는 있는데 볼 수가 없어가지고 집에 가면 자기 바빠가지고. 근데 오늘은 컨디션이 좀 좋습니다. 이상하게 목소리도 지금 안 잠긴 것 같고. <clears throat> 안 그래 방송 딱 키면은 목소리가 조금 좀 가라앉아서 얘기를 하다 보면 풀리는데 오늘은 좀 목소리가 괜찮네요.
아,
자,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. 오늘 26일 차입니다.
나도.
26개월 된 분도 있네요. 아, 적응이 됐다. 긴장감도. 근데 그게 있어요. 그러니까 긴장 안 한 것처럼 제가 하는 거지. 다른 데서 소리용이나 이런 데 이제 양키들 이렇게 말하기도 있는데 되게 신경 많이 써. 제가 앞에서라서 그렇지. 제 전면하잖아요. 저 계속 고개 숙입니다. 아니, 웃으면서 smile, hello 막 이러면서 혼자. 여러분 이렇게 앞에만 보시니까 걔네들이 보면은 웃어주는 애 있고 안 웃어주는 애 있잖아요. 진짜 거짓말 안 치고요.
음.
뭐 파타야에서 보시면 저 이러고 다닙니다.
아, 오늘 멜론 날 잡았네요. 그죠?
웃으면서.
음.
안 그러면은 한국 분들한테는 인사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뻘쭘한 거 있는데 그냥 이게 동네 정도는 하죠.
씨는 배 아프니까. 음.
죄송합니다. 말을 하고.
참외도 씨 안 드신 분은 안 드시더라고요.
근데 솔직히 뭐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뱉는 분도 계시겠죠. 주먹 날리는 사람도 있고. 하지만 웬만해서는 빠랑이를 등재니까 나쁘게 보지 않죠. 근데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지랄한다. 그럼 저도 어쩔 수 없죠. 도망가야지. 그죠?
아,
근데 그건 있어. 그 나이트 가면 꼭 못생긴 애들이 파토를 내는데, 자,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좀 진짜 못생긴 애들, 내 기준입니다.
음.
못생긴 애들이 카메라 막 이렇게 막 가리고 막. 원래는 이제 카메라 비추는 것 자체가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제가 뭐 저장을 하거나 이거를 뭐 하고 이런 건 아니니까요. 아, 근데 어저께 또 비치로도 이렇게 맨날 보네, 비니하고. 아, 어저께 어이라는 애는 좀 아파가지고 쌩얼이었는데 어우, 그냥 매력적이었습니다. 형들도 봤지만 키도 크고. 그래서 오늘 이제 소이옥을 가게 되면 갈 건데 걔 한번 다시 한번 화장했을 때 모습은 어떤가. 근데 진짜 이게 신기하다니까요, 여러분들. 저도 놀았지만 이게 어떤 그 갇혀진 곳에서 일을 이제 어떤 가게에서라든지 하는 거는 약간 선입견이 있거든요.
아,
어느 정도 가리신 분들은 얘는 혹시 이러지 않을까. 근데 밖에서 보면 그게 좀 풀려요. 좀 그냥 한국의 전인가 그냥 이렇게 더 좋게 보여. 애들이 착해 보이고 또 안쓰러워 보이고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 여러분도 그렇지 않을까. 그래서 이제 뭐 우리 명가 고놈이 형이 좀 걱정되는 건 로맨프 할까봐. 그게 다가 아니에요. 얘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잘못 생각하는 게 뭐 다는 아니지만 그런 거죠. 얘는 아닐 거야. 나는 아닐 거야.
아,
뭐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.
아.
근데 그건 자기가 선택할 거니까. 하지만은.